늦은 밤, 도시의 가로등마저 졸고 있는 춘천의 한 거리에는 오직 무인 인형 뽑기방의 네온사인만이 경제 활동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문은 활짝 열려 있고 기계음이 울리는 이곳은 노동력이 배제된 채 자본과 기계만으로 운영되는 현대적인 상업 공간의 전형입니다. 교복을 입은 청소년들이 고개를 숙인 채 레버를 조작하며 확률에 의존하는 이 기계 앞에서 자신들의 용돈을 소비하고 있습니다. 법적으로 청소년 출입이 금지된 밤 십 시가 넘었지만 규제 시스템은 작동하지 않고 현장에는 감시자가 부재합니다. 아이들에게 이곳은 위험한 일탈의 장소가 아니라 학교와 집 사이에서 소비 욕구를 해소하는 중간 기착지일 뿐입니다. 하지만 이 공간의 가장 큰 특징은 소비를 제어할 사람이라는 브레이크가 사라진 완전한 무인 경제 구역이라는 점입니다. 현금 없이 카드 한 장이면 결제가 이루어지는 시스템은 소비의 고통을 둔감하게 만들며 반복적인 지출을 유도합니다. 한 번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라는 심리는 도박의 메커니즘과 동일하며 기계는 정확히 그 지점에서 수익을 창출합니다. 학생들 스스로도 도박과 유사한 중독성을 느끼지만 친구들과 함께 자본을 모아 상품 획득을 시도하는 과정에 몰입합니다. 한 학생은 아르바이트도 하지 않는 상황에서 월 십만 원이 넘는 금액을 이 확률 게임에 투입했다고 고백합니다. 성인에게는 단순한 유입일지 모르나 청소년의 경제 규모에서 이는 한 달 가처분 소득 전액이 증발하는 수준입니다. 이러한 무인 점포의 급증은 인건비 상승과 기술 발전이 맞물린 결과로 춘천 명동거리에서도 쉽게 목격됩니다. 불과 백 미터 남짓한 짧은 구간에 동종업계 점포가 대여섯 개나 밀집해 있는 것은 과열된 공급 경쟁을 보여줍니다. 전국적으로 청소년 게임 제공업소가 수천 곳 늘어난 현상은 우리 동네 골목 상권의 지형도가 바뀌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상인들 사이에서는 유동 인구 증가에 대한 기대와 소비력 낮은 청소년들의 체류 공간화에 대한 우려가 교차합니다. 브랜드 매장이 철수한 자리를 저비용 고효율을 노리는 무인 기계들이 채우면서 거리의 성격 자체가 변질되고 있습니다. 문제의 본질은 기계 자체가 아니라 관리 주체가 사라진 공간이 도시의 규제 사각지대로 방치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무인이라는 효율성의 이면에서 시간 제한 규정은 무력화되고 연령 확인 절차는 완전히 생략되고 말았습니다. 전문가들은 어릴 때부터 통제 없는 환경에서 형성된 소비 습관이 성인이 된 후 경제관념에 미칠 악영향을 경고합니다. 지금 우리는 밤 십 시 이후 아이들이 관리자 없는 자본의 놀이터에서 어떤 방식으로 소비 주체가 되어가는지 목격하고 있습니다. 앞서 청소년의 소비와 중독이 문제였다면 이제 논의는 이 무인 공간이 얼마나 손쉬운 범죄의 표적이 되는지로 확장됩니다. 인적이 끊긴 새벽, 혁신도시의 무인 오락실에 등장한 두 남성은 이 공간의 보안 공백을 실험하는 경제적 침입자들입니다. 처음에는 평범한 소비자처럼 기계를 탐색하며 주변을 살피지만 이는 감시자가 없음을 재차 확인하는 사전 절차일 뿐입니다. 관리의 부재가 확인되는 순간 이들은 망설임 없이 바닥에 몸을 눕히고 기계 배출구로 팔을 뻗어 상품을 약탈합니다. 기계는 경고음을 울리지 않고 저항도 하지 않으며 이들은 차량을 이용해 확보한 물건을 싣고 유유히 현장을 이탈합니다. 그러나 더 심각한 자본의 유출은 불과 십 초 뒤 위조되거나 복제된 것으로 추정되는 열쇠를 든 남성의 등장으로 시작됩니다. 이 남성은 인형이라는 상품이 아닌 기계 깊숙한 곳에 쌓인 현금통이라는 자본의 핵심을 직접 겨냥합니다. 물리적인 파손이나 소음 없이 마치 관리자처럼 자연스럽게 잠금 장치를 해제하는 모습은 보안 시스템의 완전한 붕괴를 보여줍니다. 불과 이십 분 남짓한 시간 동안 스무 대가 넘는 기계가 털렸고 수백만 원의 현금 유동성이 순식간에 증발했습니다. 피해 업주는 초기에는 기계 오작동을 의심했으나 씨씨티비에 기록된 데이터는 이것이 치밀하게 계획된 범죄임을 증명했습니다. 이러한 현금 탈취는 단발성 사건이 아니라 다른 지역의 무인 점포들에서도 동일한 수법으로 반복되고 있는 연쇄적 현상입니다. 기계 파손 수리비와 상품 손실, 현금 도난을 합쳐 천만 원 이상의 손해가 발생하며 소상공인의 생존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범죄에 사용된 열쇠의 출처가 불분명하다는 점은 업계 전반의 보안 플랫폼 자체가 공유되거나 해킹당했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업주들은 매일 밤 현금을 회수해야 하는 비효율과 야간 영업 중단이라는 손실 사이에서 딜레마에 빠져 있습니다. 경찰은 지문 감식과 영상 분석으로 추적에 나섰지만 이는 사후적 조치일 뿐 근본적인 예방책이 되지 못합니다. 범죄자의 관점에서 무인 점포는 검거의 리스크는 극히 낮고 현금 확보의 가능성은 높은 매우 매력적인 범죄 시장입니다. 감시 비용을 절감하여 수익을 높이려던 무인화 전략이 역설적으로 범죄자들에게 무방비한 금고를 제공한 셈입니다. 전문가들은 사후 단속만으로는 한계가 있으며 무인 점포의 보안 기준을 강화하는 제도적 장치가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 기술적 편리함이 범죄의 기회비용을 낮춰버린 지금, 이 공간은 청소년의 놀이터에서 범죄자들의 에이티엠으로 전락했습니다. 우리는 편리함이라는 명목하에 도시의 안전망 일부를 포기한 대가를 치르고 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범죄의 양상은 이제 단순 절도를 넘어 온라인 미디어와 결합한 모방 소비의 형태로 진화하며 물리적 파손을 야기합니다.
최근 십 대들 사이에서는 기계를 강하게 흔들어 인형을 떨어뜨리는 영상이 일종의 공략법으로 공유되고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이 행위는 범죄가 아니라 비용을 절감하는 영리한 꿀팁이자 놀이 문화의 일부로 인식됩니다. 그러나 온라인상의 유희가 오프라인 현실로 옮겨오는 순간 기계는 물리적 충격을 견디지 못하고 작동을 멈춥니다. 한 무인 점포에서는 학생 네 명이 세 시간 넘게 상주하며 기계를 반복적으로 흔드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 결과 정밀한 조이스틱 센서가 파괴되고 모터가 과부하로 타버리는 등 심각한 하드웨어 손상이 초래되었습니다. 점주는 아이들의 장난 수준을 넘어서는 조직적 파괴 행위에 대응하기 위해 결국 경찰 공권력을 호출해야 했습니다. 학생들은 고작 인형 몇 개의 가치를 생각했을지 모르나 그들이 파괴한 것은 고가의 정밀 자산이었습니다. 기계 십여 대가 동시 다발적으로 고장나고 그중 일부는 영구적인 폐기 수순을 밟아야 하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수리비와 영업 중단 손실을 합산하면 소형차 한 대 값에 육박하는 막대한 경제적 비용이 청구서로 돌아왔습니다. 경찰은 이를 단순 장난이 아닌 다수가 가담한 특수절도 및 재물 손괴라는 무거운 법적 책임의 영역으로 판단합니다. 여론 역시 미성년자라는 이유로 타인의 생계 수단을 파괴하는 행위에 면죄부를 줘서는 안 된다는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이는 장난이라는 가벼운 동기가 현실 경제에서는 누군가의 생존을 위협하는 치명적인 타격이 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우리는 지금 청소년 중독에서 시작해 보안 공백을 노린 범죄, 그리고 미디어, 모방 파손으로 이어지는 삼 단계 위험을 보고 있습니다. 무인이라는 효율성 뒤에 숨겨진 통제의 공백을 자극적인 영상 문화와 무책임한 호기심이 메우고 있는 것입니다. 버튼을 누르고 기계를 흔드는 사소한 행동이 법적 처벌로 이어질 수 있다는 비용 정보를 아이들은 학습하지 못했습니다. 관리자도 설명도 경고도 없는 이 공간에서 아이들은 왜곡된 방식으로 소비와 책임을 배우고 있습니다. 이제 문제는 단순한 단속 강화를 넘어 우리 사회가 기술적 편리함에 수반되는 도덕적 해이를 어디까지 용인할 것인가의 문제입니다. 편리함이라는 혜택 뒤에 숨겨진 막대한 사회적 비용을 지금 누군가는 소리 없이 감당하고 있습니다. 밤거리를 밝히는 무인 인형 뽑기방은 우리가 선택한 도시의 편리함이 아이들과 안전을 담보로 하고 있지는 않은지 묻고 있습니다.